두 정사각형, 정사각형 하나, 정사각형 하나. 두 정사각형의 넓이에 뭐가 다 같이? 합이 오십이래. 그때 큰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물어봤어. X, 알겠어? 네. 그럼 연호 얘는 얼마가 돼? 어, 십 마이너스 X 이렇게 된단 말이야. 네. 이해됐어? 네. 그런 다음에 다시 중요한 거야. 잘 들어야 돼. 그러면 지금 큰 정사각형의 넓이를 물어봤지? 네. 그럼 일단 X는 뭐보다 커야 될 것 같아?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 답을 할 때 X는 뭐보다 커야 돼? 오보다는 커야지. 그럼 얘가 오 점 일이면 여기가 사 점 구가 되는 거야. 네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네. 당연히 당연히 십보다는 작아야 되지만 여기선 X가 큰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니까 오보다 커야 된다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. 네. 알아듣겠어? 네. 자, 그러면 요 정사각형의 넓이는 한 변 제곱이니까 어떻게 돼?
엑스제곱
플러스 십 마이너스 X의 제곱이 오십이. 자, 전개하자. 엑스제곱 엑스제곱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짠짠 플러스 백 마이너스 오십이는 영. 요걸 계산했더니 얼마? 사십팔. 양변에 이분의 일 곱하니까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사는 영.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사. X는 육 또는 사란 말이야. 알아듣지? 잘 봐. 얘가 육이면 얘는 뭐란 얘기야? 사. 얘가 사면 얘는 뭐란 얘기야? 육. 근데 큰 정사각형이니까 육. 이렇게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는 걸 찾아줘야 된다고. 네. 오케이.